죄와 사망의 법은 안 믿는 사람이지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 주어가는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받는 여러분과 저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시켜놨다. 운명이 바뀌었다. 그렇죠? 운명이 바뀌었다면은 뭐 더 이상 할 말 없지요. 우리는 망하는 운명이 아니라 부활의 축복을 누리는 운명으로 바뀌었다. 이게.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러냐? 그게 중요하지요. 항상 뭐 때문에 그러냐? 우리는요, 그리스도 이 십자가, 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부족한 모든 것이 끝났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만 집중하라는 거예요. 응? 아니 누가 나를 서운하게 한다. 그거 딴 거 지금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버리라는 거예요. 엘리야, 세례 요한, 예레미야, 선지자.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추구한, 추구하는 게 그렇죠. 왜냐? 그리스도 대신 그런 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행동이 왜 저러냐? 그걸 큰일 나요. 예수 믿는 사람은 행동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운명이 바뀌었다 이게. 운명이 바뀐 걸 모르게 한다 이게. 하나님 싹 모르게 해가지고 나중에 뒤집어 놓는다 이게. 이렇게. 아니 저 인간이 말이요. 그 인간이 예수 믿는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의 날까지 이루신다. 그렇죠? 우리는 이제 신분이 하나님이 성령이 지금 우리 안에 와 계시다니까요. 그 성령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몰라요. 그렇죠? 서서히 승리토록 하기 때문에 우리, 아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이게 기적 아니고 뭐예요? 벌써 지옥 갈림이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복음 때문에, 그렇죠? 오늘 벌어지는 모든 일이 복음 때문에 라면은 하나님은 사단이 공격을 못하게 한다. 이렇게. 그래서 무화과 나무 비유를 배워라. 참. 아, 저는요, 무화과 꽃이 어디 핀다고 그랬죠? 속에 펴요. 비밀이라니까요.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는데, 아니 열매가 열리지 않는 철인데 왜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어요? 그렇죠? 잘 보란 말이에요. 아, 열매가 열리면 바깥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건 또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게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 아, 이스라엘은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에 증거해야 되는데 복음을 가지고 자기들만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예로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속에 있는 열매를 꺼내놓아야 되니까 얼마나 찔러, 배를 째서 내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엄청난 비밀이 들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 하는데 자꾸 어려운 일이 생긴다. 복음 전하는데 반대가 이거 장애가 되지? 안 그래요. 그게 답이라니까. 그렇죠? 아니 백이십 명 보라니까요. 거기 가면 죽는 거 뻔히 알면서 가니까 상식적으로 봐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병신 같은 놈들. 거기 가면 안 되는데 지금. 어제 엊그제 그 동문 전도할 때도 유치원 목사님 그러잖아요. 자기네들은 계속 벌금 내면서 예배 드렸다고. 예배를, 그러니까 하나님이 돈을 다 채워가지고 계속 예배 드려가지고 하나 예배를 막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다. 드려야 된다. 그렇지? 생명 걸고 드렸는데 뭐. 그래서 아, 저 믿음이 목사님 중심이었구먼. 그렇게 그런 교회가 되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과 저는 뭐냐? 이스라엘은 재앙당하는데 과거의 재앙이 뭐냐? 복음의 증거가 되어서 돌아온다니까요. 아, 왜 이 후대가 저렇게 재앙을 당하지? 근데 재앙을 당하면서 돌아올 때는 복음을 막 증거하며 나와요. 그렇죠? 사흘길 가서 희생제사를 드려라. 그냥 전 세계에 알게 하잖아요. 그렇죠? 양의 피를 바르고 나왔다. 저 사람들. 그렇죠? 아니 다니엘이 고통을 받아요. 그렇죠? 저거 죽는 줄 알았는데 사자굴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그 나라 전체에 복음이 증거되네. 잘 생각해 보세요. 인간 생각하고 정반대라. 이게. 안디옥 교회 정말 소망이 없는 것 같아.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안디옥 교회 말고는 답이 없어요. 여러분과 저 말고는 답이 없다니까요. 잘 보세요. 오늘의 시급한 상황을 해결해서 그 재앙 속에서 또 그리스도를 증거한다 이렇게. 아, 오늘 진짜 큰일 생겼는데, 아 그게 복음 증거하는 거라 이렇게. 아, 오늘 홍해바다 펴와 있다. 아니라니까 유월절 양피를 자랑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니까 하나님. 잘 보세요. 여러 나라에 흩어진다. 아니 박살났다. 아니라니까요. 흩어져서 복음 증거한다니까요. 그렇죠? 자꾸 우리는요 운명과 사주팔자가 바뀌었는데 안 바뀐 것처럼 자꾸 생각한다니까요. 그렇죠? 안 그래요. 저렇게 하면 되냐? 그렇게 해야 된다. 이게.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세상의 모든 문제에서 살아가는 그 속에 우리를 집어쳐낸다니까요. 빛이라니까요. 빛. 죽어가는 세상의 흑암 속에 가득한 뒤에 빛을 비친다니까요. 그 사람 때문에 저는요 한인이 권사님 댁이 없으니까 거기 안 가잖아요. 그렇지요? 그 지역의 흑암색을 늘 꺾었다니까요.
그게 바로 답이라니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이 주신 유일성이 제자는 세상 사람하고 생각이 틀리다니까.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잘 보세요. 요셉은 실패했는데 그게 뭐지? 하나님의 뜻이라니까요. 아니 어떻게 웅덩이에 빠져 죽을 뻔했지. 노예로 또 팔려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그렇지? 또 감옥에 또 들어가 버리지. 또 바깥에 나간 장관이 잊어먹지. 그렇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성공은 뭐냐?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있다니까요. 그렇죠? 무화과 열매 속에 들어있다니까요. 그 열매를 바깥에 내버려야 되는, 그렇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딱 본 거예요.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사실은 바깥에 열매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이 유대인들이 자꾸 복음을 안 전하고 하니까 이방인에게 복음이 가버리잖아요. 이방인을 향한 나의 택한 그릇이 누구죠? 유대인 중에 바울이라. 자꾸 감추니까 확 드러내가지고. 그렇죠? 바울은 계속 사나 죽으나 내게서 그리스도만 증거되면 돼. 비밀이에요, 비밀. 그래서 렘넌트를 살려라. 그렇죠? 결국은 요셉 같은 렘넌트 하나 생기면 세계복음화 된다니까요. 그렇죠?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세계복음화 하잖아요. 삼, 사 대에 망하는데 삼, 사 대 승리의 길이 탁 터져버리잖아요. 그렇죠? 이게 비밀이라니까. 그렇죠? 그래서 망대, watchtower, 망대는 뭐냐? 망대는요, 오는 배를 안전하게 오게 하는 거죠. 그렇죠? 보좌의 생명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하나님의 형상, 이 장 칠 절 생기, 이 장 일 절 십팔 절 에덴. 아, 보좌는 생명이 여러분과 저를 주관하는 것이 보좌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와 있기 때문에 보좌하고 통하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사람은 땅하고 통하지 하늘하고는 통하는 게 없어요. 그러면서 이 생명이 가진 사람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망대에, 그렇죠? 비친다 이게 쭉. 나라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그 있는 장소를 살리고 여러분과 제가 사는 집, 여러분과 제가 가는 그곳 병원에 가면 병원을 살리고, 그렇지. 빛이라니까요, 빛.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 렘넌트가 지금 충, 저, 충남대 병원에 있잖아요. 그렇지. 그게 그냥 간 게 아니라니까요. 거기 그 렘넌트가 지금 그 병원에 지금 빛을 비추고 있다.
그렇죠? 아, 자기 본인 아파서 가지만 하나님은 그 빛을 비치고 있다, 지금. 그러면서 이삼칠의 빛이 여러분과 제가 하는 일을 통해서 전문성을 통해서 유일성으로 바뀌어요. 콩나물 장사를 해도 복음 있는 사람은 콩나물 장사가 아니에요. 전 제자 콩나물 장사. 제자 답이다. 그렇죠? 제자. 그래서 조금만 누리면 하나님은 축복을 시작하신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요, 그 유 목사님, 유채 목사님도 얘기하지만 가만히 놔두라는 거예요. 왜 그거 자꾸 건드려가지고 일을 키워가지고 마귀가 응? 붙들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축복하는 시간표가 느려진다고. 가만히 놔둬. 데려가든지 복음에 유익한 사람으로 바꿔버린다. 이렇게. 복음밖에 답이 없어요. 어느 교회는 복음하는 교회도 생겼던데 유일성의 축복이 어떻게 오냐. 노예로 끌려갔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니까. 세상을 비치는 망대로 지금 보내고 있다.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들어만 가면 돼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 들어가라는 거예요. 들어가서는 당신이 책임진다. 이렇게. 할 말도 준다고 그랬고, 그렇죠? 복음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세웠다는 것도 알게 해준다는 거. 여러분과 제가 예수 믿었기 때문에 가문의 저주가 끝난 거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뭐냐? 나중에 겸손하게, 그렇지. 낮은 곳을 겸손하게. 거기서 종으로 섬겨요. 노, 요셉처럼. 노예생활 잘하니까 총무로 세우잖아. 저 노예가 아니야. 저놈이 들어오면부터 우리 집에 흑암이 꺾이고 빛이 비치는 거요. 그렇죠? 밭에까지 막. 그 말이야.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세계복음화. 내가 지금 거기 살리러 갔거든요. 그렇죠? 노예짐 신분이지만 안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로 대사로 지금 망대로 가 있다. 본 것을 보는 거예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우리는 늘 갑니다. 그렇죠? 사백구십일 장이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면 뭐냐? 총무가 되는데 사실은 보좌 시공간 이삼칠 요 서른 걸 누리게, 누리게 한다니까요. 그렇구나. 가정총무가 돼가지고 뭐하지요? 재정을 배우잖아요. 재정 안 배우면 나중에 애굽 재정 통치하잖아요. 풍년 칠 년, 흉년 칠 년. 그렇죠? 꼭 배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어렵게 하는 건 세상을 배우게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고 세상이 다 이렇게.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너 바깥에 나가봐, 두 명씩. 가보니까 다 죽어가고 뭐 귀신이 역사하고 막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 봐라. 니들이, 그래서 니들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거, 니들이 뭐냐, 빛이라니까. 빛의 자녀. 그렇죠? 그러면서 막 매니저, 리더가 되는, 아니 또 어디 들어가지요? 이제 감옥에 들어간다니까요. 감옥에 가서 뭐 배우지요? 국무총리들 리더 배우고 정치 배우잖아요. 그렇죠?
아니 죄도 없는 놈을 집어쳐놔가지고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파송시킨다니까요. 감옥 가봐라. 감옥에 가보면 그 흑암의 세력 캄캄한 곳에 네가 빛으로 들어가야 그렇죠. 거기 정치하는 정치범만 갖다 놓는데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서 또 총무가 되는 그렇죠. 심부름을 참 한단 말입니다. 꿈도 해석해주고 꿈이 해석이 복음이라니까요. 소망 전부 복음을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를 거기서 누려라. 그러면 현실이 뭐냐? 감옥에서도 총무가 돼가지고 그렇죠. 아니 이 년 동안 잊어먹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바로왕의 꿈을 꿔가지고 곧 나갔던 장관이 알게 되잖아요. 하, 거기 감옥에 그놈이 있었는데 그렇지? 그 시간표 딱딱 맞춰가지고 하나님 역사하시잖아요. 그렇죠? 서른 살 되니까. 그때부터 뭐냐? 누명 쓴 게 길이요 방법이요 빛으로 국무총리가 돼서 나라를 살린다. 기가 막힌 사실이네. 하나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사실, 어떤 사실? 영적 사실을 봐야 돼. 그래서 누리라는 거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일 속에 함께한다. 하나님이 권세로 힘을 준다. 그렇죠? 하나님의 응답의 비밀이 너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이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과거를 딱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싹 비친 거지요. 오늘 미래 후대를 통한 빛이 여러분과 제가 딱 비치고 있다니까. 그렇죠? 제일, 이, 삼 알티씨 응답 이십사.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드리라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나가는, 그래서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그렇죠? 소망을 가진 여러분과 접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축복이 요셉이 누렸던 임마누엘의 축복이 함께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바랍니다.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와께서 함께하심에 형통한 자가 되고 보좌의 축복을 가는 데마다 누렸습니다. 우리의 망하는 것 같고 어려움 당하는 것 같고 모든 것이 세계복음화의 방법이요 비밀이라는 사실을 오늘도 요셉을 통하여 또 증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나온 길, 내 자신이 돌아온 모든 길이 바로 이 엄청난 빛을 비치기 위한 그곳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이 시간도 깨닫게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전 세계 재앙을 막을 빛을 비치는 저희들 자녀, 세계 미래를 살릴 후대를 키울 빛의 자녀로 오늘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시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는 주의 성령께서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등대가 되게 하시고 워치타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 영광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리스도로만 각인뿌리 체질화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지 못한 제목에도 응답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